오.
리제님 튜토리얼 끝나면 공지 따로 써주세요. 크크.
야, 근데 이거 여기서 내리는 거 맞아? 나 잘못 내린 거 같은데? 아, 깜짝이야.
프로는 다르네.
사람인 줄. 이거 뭐예요? 이 사람이 흘린 콧물 그런 건가?
역시 점프로는 다르구나. 게임의
1시간 뒤에 오면 되니.
리제. 리제. 한글로만 짜쳐 소곤소곤 라고 할 뻔. 영어는 간지가 나잖아. 한글을 사랑하네. 야, 뭐야? 2주차 뉴비 지원. 2주차? 나 2주차 아닌데?
세종대왕님이 서버.
그럼 나 못 받는 건가? 뭐 하는 거지?
서버가 2주차라던.
아, 서버가 2주차. <laughs> 아, 내가 2주차가 아니라. 우왕! 신기하다. 대박. 우왕! 오호! 오! 여기 제가 히든 찾아드리겠습니다.
히든 찾으러 갈까요?
나 이제 마크 서버를 좀 많이 해봤어. 그래서 히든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지?
리제만의 길을 가.
여기! 아니면은
절대 히든을 찾아.
여기? 여기에 왜 나무가 매달려 있지?
레오파는 없나요?
수상한데? 땅 캐지나?
이거 악놀 때도 본 것 같아.
인위적인데? 안 되는데?
이 집 전 진짜 잘 굽네요 비비.
아,
어떻게 보면 누구보다 진정으로 힐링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.
여기 빛나잖아. 빛이 나잖아.
날짜 바뀔 때까지 튜토 못 깰 리제면 리추.
여기. 아, 왜지?
리제가 생각도 할 줄 알아?
뭐지? 아, 어? 응?
추가로 튜토에서 이렇게 근들갑 떨다 죽은 사람은 존재한다.
에? 에? 이게 뭐야?
이건 쓸데없이 튜토.
와! 내 밥. 내 밥. 내 보상.
캬예야 서버 최초 튜토리얼 컷. 에서 크크크크크크.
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